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도움을 주셔서 지금 구독자 한 오백 명쯤 됐습니다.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가족 속에서 불화가 많이 발생합니다. 특별히 형제자매 불화가 많이 발생하죠. 재산적 상속이라든지 왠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불편한 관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대체 그런 가족에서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 그래서 오늘 제목을 그렇게 붙여봤습니다. 전생과 현생 그리고 형제자매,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부부는 그 엄마와 아버지가 부부, 부부로 이제 맺어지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엄마 아버지가 결혼을 해서 이제 아이를 낳는데, 어, 과연 이거는 철학적 상식이고 철학적 가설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그 엄마, 엄마를 또 좋아할 수도 있고 아버지를 좋아할 수 있고, 어, 또 뭐 둘 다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그, 그, 뭐랄까, 이것도 이제 모든 이제 불교적인 해석이지만 모든 관계는 저 인연적인 관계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엄마 아버지도 인연으로 만났고, 엄마와, 엄마와 아들 딸과도 인연을 만나고, 아버지 아들 딸하고 인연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 그래서 그, 어, 그, 만약에 그, 묘한지는 모르지만 아들과 딸이 엄마와 친하고 조금 아버지와 서운할 수도 있고요. 또 모한 일이지만 또 아버지랑 친하고 엄마랑 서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과연 이게 뭘까요? 저는 어찌됐든 간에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전생이 있는지 그리고 현생이 있는지 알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면 전생이 있다는 가설하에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전생에서 엄마 쪽이 이제 인연을 맺은 어떤 전생에 인연을 맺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전생에 아버지 쪽에 인연을 맺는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전생에서 현생에 오는 과정이 어떠한 룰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어, 그 전생에서 만난 어떤 사람이 이제 육신으로 갈 때 그 기대를 하겠죠. 나 좀 이제 육신으로 데려가 달라고. 그럴 것 같아요. 참. 그러니까 엄마도 아버지도 이제 육신을 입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육신을 입었으면 결혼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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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잖아요. 결혼을 하게 되면 드디어 이제 저 전생에서 그 요구하는 것을 들어줘야 되잖아요.
지구지순한 사랑도 했을 수도 있고 많이 도와줄 수도 있고 도움받았을 수도 있, 있을 것이니까 이제 육신을 입고서 새, 새롭게 이 세상 산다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이겠어요. 저 전생에서. 그래서 그러면 확률적으로 전생에서 엄마 인연을 가진 사람은 엄마와 관계된 그, 그 아들과 딸을 데려올 것이고, 아버지와 인연을 맺은 사람은 전생에서 또 그 아버지 인연 맺은 아들과 딸을 데려오겠죠. 그런데 이제 모, 모조하게 요즘 우리 사회는 그 하나도 낳고 둘도 낳고 결혼도 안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혼을 하지 않으면 문제가 터지는 게 이제 그 전생에서 인연을 맺었던 사람을 한 사람 데려올 수가 없죠. 큰일이죠. 그러면 전생에서 인연 맺는 사람은 뭐죠? 나로 인해서 그 사람들은 이 세상에 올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한 명만 낳게 되면 엄마 쪽이냐 아버지 쪽인지 모르지만 한 명만 데려오고 한쪽을 데려올 수가 없잖아요. 과연 이런 사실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 현상적인 문제고 결과론적인 문제지만 형제들 간에 매우 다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툼이 많은 쪽은 어쩌면 그 엄마 쪽과 아버지 쪽도 있을 수도 있겠고, 그래서 엄마 쪽과 아버지 쪽이 있다 하면 이 세상 살면서 서로 엄마 아버지가 잘해줘서 하나의 이제 아들 딸이 되는 거잖아요. 엄마 아버지 아들 딸이 되는, 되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그 어떤 그 아들과 딸은 그 잘 되지 않아요. 왜 그럴까? 나는 그런 생각을 현상세계에서 해보면, 근데 유독 형제 자매 중에서 그렇게 저 복도 못 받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도 여러 가정마다 있을 수 있겠죠. 과연 그건 뭘까? 저는 그러면 저도 이것도 이제 상식의, 상식과 철학의 가설적 입장에서 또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누구도 데려가지 않는, 즉, 즉 전생의 미아죠. 전생에서 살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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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뭐 낳지도 않고 못도 않고 해서 결국은 영원히 이제 현생으로 올 수 없는 입장에 있을 때, 이제는 그 누가 끄집어, 저기 현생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연, 저 인연을 통해 끄집어 가는 게 아니라 그러한 조건이 형성되지 않았더라도 않았는데 그 참 많은 세월 동안 아마 억겁의 세월 동안 그 전생에서 기다렸는데 그래도 전생에서 잘했나 보죠. 그래서 이제 우주가 시스템적으로 이제 그 어떠한 부모 밑으로 넣어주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즉 우주가 넣어준 이 아들 딸은 어쨌든 간에 모르, 모르지만 피해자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그, 그 뭐죠? 그 전생에서 인연을 맺어서 현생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현생에 데리고 간 사람이 아들 결혼을 안 해버렸어. 결혼 안 해버린 걸 하나 하고 결혼해도 애 하나만 낳았어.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죠? 그 애달프죠. 그렇게 그렇게 육신을 잃고 살려고 했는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그런, 그런 사람이 인연이 없는 부모, 아버지, 엄마 쪽 밀어 넣어주면 현상이 발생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 인연이 있는 엄마 쪽 인연과 아다, 아버지 쪽 인연과 아버지, 엄마 인연이 없는 우주가 배정한 자가 이 세, 세 부류의 어떠한 그 아들, 딸이 있죠. 그러면 이 아들, 딸 중에 불협화가 생기겠죠. 그러나 어쨌든 엄마, 아버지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 딸을 잘 키우면 그 문제 되지 않죠. 그러나 이제 잘 못 키우면 문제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러한 결과치가 잘 모르죠. 이렇게 이제 젊어서는 잘 모르고, 왜냐하면 그렇지만 이제 정확히 알게 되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엄마 아버지가 늙어요. 늙어서 이제 그 뭐, 그 뭐 어디죠? 뭐 병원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요양병원도 가야 되고, 요양원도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는 그 삼묘하지만 엄마의 경우는, 혹은 아버지도 마찬가지지만 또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 엄마와 그렇게 그 전생에 인연 있는 사람이 엄마의 마지막 가는 걸 또 책임져 주겠죠. 아버지 전생에 인연 있는 사람 아버지 책임져 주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그 가족에서는 음, 대체적으로 이제 그 좀 엄마 아버지가 잘 아들 딸을 키워서 했을 때 이제 그러한 어떤 discrimination, 차별 없이도 할 수도 있겠죠, 사실은. 그러나 어쨌든 이제 이거 현 상식의 철학 가설이니까 결국은 엄마 아버지가 이 세상에 이제 다 늙어서 어, 저 세상 갈 때 최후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는 것은 아마 그 인연에, 인연에 의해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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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그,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 때는 그, 잘 살아야죠. 그리고, 어, 이제는 그 어떠한, 음, 그, 뭐랄까, 그, 이 세상에 살면서 좋은 인연을 맺어줘야만이 나중에 이제 전생과 현생과 이런, 이런 상황, 상황 속에서 강하게 그 잘해준 쪽에 그 어떤 그 전생에 누구를 끌어오겠죠. 그만큼 그 또한 삶의 결과치니까요. 아, 지금 전생과 현생 그리고 형제 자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저기 이제 가족이라는 게 이렇게 많은 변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어, 우리 가족 생활을 하면서 이제 또 뭐 어떻게 그 잘 맞지 않더라도 서로가 사랑하면서 살면 또 나중에 또 결국은 그 지금 현상에서 현세에서 잘 사랑하고 서로 잘 살아야만이 전생과 관계에서도 또 좋아지니까요. 여러분 가족은 모두가 즉 오는 길은 어떨지 모르지만 살아서 살아서 나중에 갈 때는 또 하나의 팀이 되니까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 좀 배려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 가화만사성이라고 그러잖아요. 화목하면 모든 게 잘 이루어질 수 있다 이거죠. 자식들이 그 서로 이렇게 불협화음 없이 잘 살아주기를 부모는 바라잖아요. 그거는 어느 부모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여세상에 현생에 살면서 아무 관계없이 이렇게 입양해 키울 수도 있고 하는데 뭐 그건, 그, 그건 중요되지 않죠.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전생과 현생 그리고 형제 자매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무언가 인연에 의해서 연결돼서 이 세상에 왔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아무튼 그 그래서 늙어갈 때 늙어갈 때 부모 부모를 모시는 것은 그, 그 인연에 의해서 데려온 그 아들과 딸이 모실 거라는 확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고 싶, 하고 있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어찌됐든 뭐 애를 많이 못 낳고 또 결혼도 잘 못하고 막 이런 복잡한 상황이 있, 있는데 이렇게 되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까라는 굉장히 무거운 질문을 남기면서 어, 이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좀 저에게 그 구독 좀 해주셔서 좀 저의 그 유튜버가 유튜브 저의 채널이 좀 이제는 좀 뭔가 광고도 하고 하면서 좀 강한 어, 그 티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 도움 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